이번 역은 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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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지금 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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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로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9일 1역입니다. 노 없습니다. 이번 역은 온수 석수역입니다. 제주 3다 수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소사역입니다. 입소 방면으로 갈아타시기. 이번 역은 부개
후배입니다.
이번 역에서 방면으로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이번 역은 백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입니다.
아래쪽.
호잔역에서 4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도화 선
함께 복사하자.
마지막 역인 인천역입니다. 이번 역은 수인선과 직접 연결되는 철도 통로가 없으므로 를 이용해 수인선과 직결하시기 바랍니다. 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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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지금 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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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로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9일 1역입니다. 노 없습니다.